충격적 진실 뇌파 생체실험의 이면 뇌파 생체실험의 역사적 배경. 뇌파 생체실험은 인류 역사에서 오랜 시간을 거쳐 발전해왔습니다. 이십 세기 중반 신경과학과 심리학이 발전함에 따라 인간의 뇌파를 측정하고 조작하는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초기의 연구는 주로 의료와 치료를 위한 것이었으나 점차 군사적 목적과 범죄적 활동으로 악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인권 침해의 경고 음성이 담겨있는 이러한 실험은 이제 사회 전반에 퍼져 있으며 피해자들은 자신의 권리를 심각하게 침해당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범위 확대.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들어 이러한 괴롭힘의 형태가 더욱 복잡해지고 위험해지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죽어라는 속삭임과 상스러운 욕이 들리는 경우 그 가해자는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없이 어떤 지역 사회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동네 사람들, 공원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국제공항의 다수의 사람들까지도 이러한 괴롭힘에 가담하게 될 위험이 있다는 사실은 충격적입니다. 이처럼 다양하고 다수의 가해자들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피해자는 뚜렷한 지지체계를 갖추기 어려워집니다. 이는 실제로 많은 피해자들이 느끼는 고통을 더욱 심화시키고 그들의 사회적 위치와 안전을 위협합니다. 전파 무기의 공포. 뇌파 생체 실험과 함께 전파 무기의 존재는 방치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이들은 뇌파를 통해 영향을 주거나 의도적으로 피해자의 정신 상태를 교란시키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피해자는 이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겪으며 자율성이 심각하게 훼손될 위험이 있습니다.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 오토바이 배달부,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등과 같은 일반인들이 그 자리에 머무르며 피해자를 대상으로 이상 행동을 보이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는 피해자와 관련 없는 이들이 방관자가 아닌 가담자로 변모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